쏘잉핏입니다. 오늘은 옷을 만들거나 옷을 다림질할 때 사용하는 다양한 형태의 우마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다리미판과 헷갈리실 수 있는데 다리미판은 저 영상의 바닥을 다리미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마는 그 다리미판에서 넓게 다림질을 하다가 집중 공략 형식으로 어느 특정 부분을 다림질할 때 사용하는 높은 바닥보다 높은 형태의 다리미대, ironing board, ironing stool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의 우마 중독, 우마 개발의 시작은 지금 보시는 저 붉은색의 나무판입니다. 팔 받침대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저는 재봉틀 확장대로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데 두 개를 샀고 그 중에 하나는 남편이 변형을 하는 바람에 버리게 되었어요. 저 판을 버린다 그래서 너무 아까워서 기둥을 달아달라고 해서 모니터 거치대로 쓰다가 아, 저 형태로 우마를 만들어 보면 되겠다. 넓적하고 낮은 우마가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마의 나무판은 저걸로 사용하고 커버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커버를 만들고 있는 거죠. 그 아이롱패드 솜을 안에 두 겹이나 세 겹을 넣어서 커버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것이 제 우마의 시작인데, 이렇게 자켓을 다릴 때 바닥에서 다리면 다리기가 약간 불편하거든요. 옷이 만들고 나면 부피가 생겨서 말이죠. 그래서 제가 저 팔 받침대를 우마로 만들어서 다려보니 너무 좋은 거예요. 이 곡선은, 라펠의 곡선은 이렇게 뒤집어서 저 곡을 사용하면 되겠구나 해서 다려보고 옷은 만들지 않는 상태에서 더 긴 우마가 있으면 되겠네. 그래서 같은 형태로 긴 95cm였나? 긴 패턴을 줘서 버려진 나무 판자로 남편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의 작업실을 남편과 함께 쓰게 되면서 목공 공간이 생기고, 그래서 저런 부탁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화면에 다 들어가지도 않아가지고 제가 일단 제가 저 때까지만 해도 우마를 계속 만들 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길고 짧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랑 카페랑 보여드리고 자랑을 하고 <laughs> 그랬죠.
이제 화면을 키웠습니다. 더 카메라를 더 위에 달아서 이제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바지를 바닥에 다리면 놓기도 힘들고 옷의 부피 때문이에요. 옷은 원단으로 만들 때는 바닥에서 다려도 되는데 저렇게 부피가 생기니까 약간 높이, 다리미 때보다 바닥보다 높이 올려서 다림질을 하면 훨씬 편하거든요. 안 해보신 분들은 모릅니다. 그래서 코트나 긴 바지용으로 제가 긴 우마를 만들게 되었던 것이죠. 지금 코트를 다리고 있는데, 특히 코트 같은 거 안감이 있거나 이럴 때는, 겨울 코트 모직일 때는 엄청 다리기 힘듭니다. 그래서 긴 우마를 가지고 이렇게 약간 바닥과 차이를 놓고 하면 그 코트의 부피를 누르지 않고 방해받지 않고 이렇게 잘 다릴 수 있습니다. 아주 성공적이었어요. 그런데 써보니까 만들기에 저 곡선이 직선이면 좋겠다. 양면이 직선이면 좋겠고, 그리고 조금 더 높아도 되겠는데, 그리고 바닥이 더 있으면 더 안정적이겠는데 해서 이렇게 바닥까지 만들게 되었죠. 근데 바닥이 좁으니까 우마를 양면으로 만들면 되겠다 해서 <laughs> 만들었습니다. 한쪽은 사선으로 넓게 만들고 한쪽은 좁게 만들어서 페이퍼핏 전사지까지 부착해서 긴 우마 패키지 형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렇게 에코백 안에 우마가 들어있고 손잡이도 있고, 안쪽에는 다림질용 클래퍼, 찬다림이나 아이롱 패드까지 다 구비된 패키지 형태로 만들어 봤는데, 저런 형태로 구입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아무 데도 안 팔아가지고 <laughs> 제가 만들었는데, 저렇게 안쪽에 세워뒀을 때 폭신하라고 패딩도 하나 깔아주고 예쁘게 커버에도 전사지 부착하고 그 안쪽에는 이렇게 예쁘게 <laughs> 저런 거 어디 좀 팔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만드는 것보다 사고 싶었는데 파는 데가 없어서 제가 그냥 재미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이롱 패드 길게 만들어서 어디도 사용할 수 있게 했고, 클래퍼 찬다리미도 딱 손에 잡기 쉽게 조그마하게, 그리고 포인트 앞쪽을 뾰족하게 해서 보통은 저 앞에 뾰족한 형태의 clapper를 포인트 clapper라고 하거든요. 예쁘게 작게 에코백도 만들어주고 이제 우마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안쪽에 지퍼나 시접이 있으면 양쪽을 놓고 다리게 되면 아무리 좋은 우마더라도 자국이 남게 되죠. 그래서 제가 아이롱 패드까지 만들어서 패키지를 구성을 했는데 이렇게 다리면 자국도 안 남고 잘 다려지고 폭신하고 clapper로 어떻게 하는지 흉내만 내어 보았습니다. 이런 패키지, 제가 꿈꾸는 패키지였거든요. 팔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런 거 사고 싶은데 <laughs> 그런 개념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에코백까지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어서 우마 사업을 할까 <laughs> 생각했어요. 그리고 나서 데스망을 썼는데 데스망이 낮은 거예요. 높이가 무쇠로 만들어서 무게감이 있어서 좋긴 한데 높이가 좀 더 높아서 어깨 쪽 소매산 쪽을 다릴 때 옷의 부피가 이렇게 눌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늘 했었거든요. 자켓을 제가 자켓을 많이 만든다기보다 패턴을 많이 하면서 만지고 그런 시간들이 길었는데, 이렇게 소매산 쪽을 다려도 그렇고 어깨를 놓고 어깨를 다려도 그렇고 낮아가지고 소매 쪽이 눌리는 거예요. 옷의 부피가. 그래서 좀만 더 높으면 좋겠어 해서 저 버려진 어느 집 식탁의 상판을 남편이 주워올 때는 아, 왜 저러나 했는데 <laughs> 우마가 되었습니다. 좀 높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제가 패턴을 주고 도안을 주고 만들어 줬는데 높이가 있으니까 편하더라고요. 많이 눌리지도 않고, 커버는 아직 제가 만들지 않은 상태였고, 그 다음에 벌써 겨울이 되었어요. 애가 반팔 입고 다녔는데 패딩 입고 옆에서 놀고 있는데, 좀 전에 높은 나무 데스망을 개발하고 나서 다음으로 만든 것이 지금 보시는 곡선 우마입니다. 저는 흰소매 우마라고 이름을 붙였었는데요. 꼭 소매에 국한시키지 않고 곡선 형태의 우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시중에서 아니면 우리가 다리미판을 사더라도 탈착 형태로 소매 우마를 만나게 되잖아요. 그런데 저는 곡선 소매 우마, 곡선 우마는 왜 없을까 막 생각했었거든요. 보통은 이렇게 일자 형태거든요. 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간다면 넓은 폭으로 아니면 좁은 폭으로 일자 형태의 우마가 우리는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곡선 형태 왜 없을까? 흰 소매를 많이 작업하다 보니까 저는 흰 소매 우마 왜 없지? 그리고 좌우로 사용하는 건 안 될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양면으로 사용하면 한쪽은 왼쪽 소매, 또 한쪽은 오른쪽 소매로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한쪽만 커버링한 상태에서 영상 찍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뒤쪽에 양쪽으로 커버링한 상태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왜 꼭 광목이어야만 할까? 좀 매끄럽게 커버링을 바꿔서 하면 다른 컬러로 하면 어떨까 해서 제가 아이롱패드 만들다가 이렇게 검정색으로 보드레 안감으로 커버링도 해봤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개발한 것이 <laughs> 이 지금 보시는 다리미 거치대입니다. 다리미를 사용하다 보면 저기 옆에 왼쪽에 보이시죠? 누렇게 타고 그러는데 또 우마를 사용하다 보니 높이가 약간 높은 형태의 다리미 거치대가 필요하더라고요. 바닥에서는 아무 느낌 없었는데 우마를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 높은 위치에 다리미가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리미가 자꾸 떨어져요. 그래서 다리미가 도망가지 않게 벽을 만들고 싶어서 남편에게 주문서를 <laughs> 넣어서 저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처음에 만들었던 긴 우마는 바닥을 같은 형태로 만들어서 더 안정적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처음 만들었던 모니터 거치대 우마 이렇게 긴 형태, 짧은 형태 만들었고, 그 다음으로 만들었던 사선 형태의 긴 양면 우마, 여름에서 겨울까지 지금까지 만든 우마를 종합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조금 더 만들 거거든요. 몇 가지 아이디어 아니면 필요했던 것들이 있어서 몇 가지 더 만들 건데, 그 사이 과정을 찍은 카메라 메모리 카드 용량 초과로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회전하는 원형 우마, 그리고 흰 우마를 양쪽으로 커버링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곡선을 더 휘게 수정해서 소금님께 선물해 드렸는데 마음에 든다고 하셨습니다. 키가 높은 나무 데스망입니다. 커버링한 모습이고요. 그 다리미판 속에 들어가는 패딩 3겹을 넣어서 통통하죠. 지금 보시는 것은 half moon. 이 half moon은 유럽 쪽 tailoring 책이나 영상에 많이 등장합니다. 여러 기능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두꺼워야 되는데 나무가 없어가지고 버려진 나무판 두 겹을 붙여서 만들었는데도 두께가 좀 모자라는데 그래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 포인트 클리퍼까지. 정말 저 우마 중독이죠. <laughs> 다음에는 새로운 우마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상 쏘잉핏이었습니다.
안녕, 안녕.